국방부 장관이 외교부 장관처럼 하시면 안 되고 또 외교부 장관이 국방부 장관처럼 하면 안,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각자 처한 위치에 따라서 어, 역할이 다르고 또 쓰는 말도 달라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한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합참의장이 되실 텐데 국방 목표는 뭡니까? 우리나라 군의 국방 목표.
굳건하게 우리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네. 정확한 개념으로는 제가 찾아보니까 외부의 군사적 위협과 침략으로부터 국가를 보위한다. 어, 이 개념이 맞죠?
예,
어, 국가를 보위하는 것은 음, 국군의 제일의 목표이고 또 당연한 의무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려면 어, 국방, 국, 군사력과 이 국방력이 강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국방, 요즘은 전쟁을 하는데 총체적 역량이 다 동원되는 거지 않습니까? 국력, 경제력 이런 거에 다 포함해서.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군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 무형의 엄청난 큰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아주 막중한 무게감을 가지고 중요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군이 쿠데타를 하려고 해도 국민들 때문에 못하는 시대예요. 예전에는 탱크 몰고 들어가서 방송국 장악하고 정보 장악하면 쿠데타가 가능했을지 몰라도 작년 십이월 삼일 날 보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이 와서 막아서요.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쿠데타가 이제 불가능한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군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리고 특히 비상계엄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어, 더더욱 그것이 필요해졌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외교부 장관, 국방부 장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휴전선에서 남북 간에 작은 충돌이 있었어요. 그러면 국방부 장관은 합참의장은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단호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떠한 도발에도 단호한 조치로 격퇴하겠다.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통일부 장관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그 타부처 장관님의 의도까지 제가 말씀드리긴 제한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통일부 장관은 국방부 장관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한 부분에 더해서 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남북 간의 평화는 유지돼야 되고 남북 간의 대화 타협은 계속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통일부 장관은. 그리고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는 이것이 우리나라 외교의 목표라든가 이런 부분에 침해가 돼서도 안 되고 어, 그 외교적으로도 잘 풀겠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런데 외교부 장관이나 통일부 장관이 말하는 것은 이차적인 문제이고 우리의 군사력, 우리의 국방력이 외부로부터 침입으로부터 그것을 격퇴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아무리 말을 한다고 해도 그것은 어, 신빙성이 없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재명 대통령도 말씀하시다시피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는 싸울 필요가 없을 정도로 우리가 압도적 우위에 있는 것, 그래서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음, 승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어, 국방 태세나 국방력이나 군사력이나 이런 부분이 상대를 압도할 때 평화도 어, 유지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무기 체계나 아니면 어, 무기의 과학화나 아, 또 첨단 무기 여러 가지 봤, 봤을 때 우리가 결코 북한보다 모자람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합참 의장이 되시면 이런 국방의 목표 그리고 국방 태세 이런 부분을 어, 높이는 것은 당연한 것일 뿐만 아니라 어, 국민의 신뢰를 얻는데도 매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